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1년 수능특강 영어 3강의 1번. 준거 집단에서 개인의 성과와 자존감 간의 관계. 무슨 말일까요? 좀. 아, 시작하기 앞서서 이 reference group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준거 집단. 이거는 내가 어떤 거를 평가하기 위해, 나의 어떤 거를 평가하기 위해서 기준으로 삼는 집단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얼마나 잘하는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우리 반에 있는 사람들, 학생 친구들과 함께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그게 준거 집단의 개념이다. 이렇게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the performance of individuals in your reference groups, 당신의 준거 집단에 있는 사람들의 성과는요, can affect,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자존감에. 오케이. 예를 들어서 연결사 잡아두시고 if being good at science is being good, being이 주어죠. 과학을 잘하는 것이 is important to you, 당신에게 중요하다면 knowing that someone in your reference, knowing that 이게 주어예요. knowing이 아는 것이 뭐라고 아는 것이죠? 너의 준거 집단에 있던 어떤 사람이 always 항상 scores much higher than you on science test까지 끊어줄 수 있죠. 그러니까 항상 너보다 과학을 더 잘해. 너보다 과학 실험에서 시험에서 항상 점수를 더 높이 받아. 그렇게 아는 것은 can lower your esteem, 너의 self esteem을 자존감을 낮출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내가 과학을 잘해야지 되는데 대학을 갈 수 있는데 나보다 어? 걔는 별로 과학이 중요하지 않았는데 나보다 맨날 과학을 잘 봐요. 짜증나죠. 이런 느낌. 예. 자, 그러면 to protect 뭐뭐하기 위해서, 그들의 자존감과 자존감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to make themselves feel better, 그들이 좀 더 기분이 나아지게끔 하기 위해서. 그럼 여기는 이제 to가 생략된 거죠. 그 다음에 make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오케이. People, 사람들은 때때로 비교합니다. 자기 자신을 비교하는 거니까 themselves. 누구랑 비교하죠? With those, 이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 Who are not as good이니까 <clears throat> 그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과 비교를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이 전략이다. 어떤 전략? Downward social comparison이라는 전략이다. 하향 사회 비교라고. 나보다 못하는 친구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는 것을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오케이? 불리는 전략이니까 strategy called 이렇게 되는 거고요.
됐죠? 자, 그 다음. They may also sometimes engage in upward social comparison. <clears throat> 그들은 때때로는 상향 사회 비교를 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engage in이라고 하는 것은 어딘가에 참여하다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비교를 하다 이렇게 보면 되죠. 자, 이 in which가 나왔다는 것은 이 social upward social comparison이 뭔지를 뒤에서 설명해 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거는 where로 바꿀 수 있죠. 오케이. 이 상향 사회 비교라고 하는 것은 they compare themselves, 그들은 스스로를 비교해요. 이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 Who are doing much better than they are이요. 자, 요거 are 중요. 요거는 요거를 받은 겁니다. 오케이? 그들이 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는 거. 자, 이런 거 빈칸 나올 수 있겠죠. downward냐, upward냐. 그죠? At first glance, 이거는 이제 힐끗 보면 이런 뜻이거든요. Glance가 힐끗 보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힐끗 보면 이것은 might not seem sensible. 자, sensible 단어 중요해요. 합리적인 이란 뜻입니다. 이거. 합리적. 주의해야 될 단어가 sensitive죠. 자, 요거는 민감한 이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꿔 쓸 수가 없죠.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이런 거의 동의어는 rational 그리고 reasonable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들 알아놔야죠. 이게 동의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높은 자기보다 높은 사람들과 비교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좀 합리적이지 않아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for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에게는 it can be discouraging. discouraging은 실망스러울 수도 있다. 그죠? 왜냐하면 항상 나보다 위에 있는 애들을 비교하니까. 자, 그런데 이 상향 사회 비교라고 하는 것은요, 때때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낙관을요. 자, 이런 데서 빈칸 나올 수 있는 거죠. 뭐에 대한 낙관이죠? About improving our own performance. 우리 자신의 수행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에 대한 낙관. 이거죠. 그러니까 we may tell ourselves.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어요. 야, 쟤네들이 할 수 있는데 나도 할 수 있지. So can I. 이거 알아둬요. So can I. So 다음에 동사 주어가 나오면 주어 또한 마찬가지다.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오케이. 어순 기억하세요. 도치. Or 아니면 we might tell ourselves. 우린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That 이하를. 이거 that은 접속사예요. 다른 걸로 못 바뀝니다. The superior performer, superior이라고 하는 것은 나보다 뛰어난 성취자는 is not really similar enough to be in a reference group.
이게 무슨 말이냐면 not really similar enough to, 그러니까 우리의 준거 집단, 내가 속한 집단에 있을 만큼 충분히 비슷하지는 않다라고. 그러니까 쟤는 원래 여기 있을 애가 아닌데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야, 쟤네들도 할 수 있는데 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야, 쟤는 그냥 넘사벽이야. 여기 있을 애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Or 아니면 even that 이렇게 병렬이죠. Even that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The ability in question. In question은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그 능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과학 능력 이런 것들, 그 지금 당면에 있는, 지금 현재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능력이 is not that important to us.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거죠. 쟤 뭐 영어 잘한다면 그거 뭐 영어 잘하는 게 중요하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런 식으로 얘기해서 자신의 수행을 오히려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될 수 있다. 그런 어떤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이 upward comparison. 제가 볼 때 여기가 중요해요. upward comparison이 우리의 퍼포먼스를 향상시켜 줄 수 있다. 그죠? 그런 얘기. 어법으로 치자면 어법은 여기 knowing, 그 다음에 여기 뭐 make 동사 원형, in which where, 여기 are 또 동사 주어, 이거 여기 that that 접속사 병렬 구조. 이 정도 어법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죠? 네, 여기까지 13강의 1번 수업은 마치겠습니다.